자, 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유라이브 루키 제품의 멀티미디어 기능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기능은 자, 기본 앱 가이드에 있는 디바이스 어플에도 보시면 몇 가지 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엠넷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이버 뮤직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KM 플레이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KM 플레이어가 굳이 필요한 건 모르겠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일단 제가 넣은 동영상은 별다른 인코딩 없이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인코딩을 안 했습니다, 전혀. 자, 그리고 동영상의 경우에는 자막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자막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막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자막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별도의 플레이어를 지원을 하는 것 같고요. 인코딩을 하지 않더라도 동영상을 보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MP3 플레이어의 기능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음악을 듣는 상태에서 홈으로 나와도 당연히 음악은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내비게이션 어플로 진입을 해도 음악을 함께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을 하셨을 때, 그리고 뭐 내비처럼 스마트게이션 유라이브 루키를 매립을 하셨을 때 AUX 모드를 통해서 차량 오디오 전체로 이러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경로 안내를 받아서 경로 검색을 해서 안내를 받아서 가는 상태에서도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래서 유라이브 루키 제품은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편한 기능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어플은 기본적으로 이 제품이 지원하는 다양한 어플들이 있는데 내비게이션 어플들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틀란 3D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을 경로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와이파이가 tethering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경로 검색이 가능하고요.
빠르게 시전나는 아틀란입니다.
Tethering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로 검색이 안 되는 제품들은 단순히 맵만 실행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개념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유라이브 루키의 가장 큰 장점은 이러한 다양한 멀티미디어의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가 갖고 있는 장점을 10분 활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품을 사용하는데 크게 불편하지는 않는데 정전기 방식을 사용을 해야 되는 스마트게이션이기 때문에 이게 익숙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고요. 제품을 매립을 하시게 되면 와이파이를 반드시 설정을 해주시고, 와이파이를 설정한 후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계정을 설정을 하셔야지만 애플리케이션을 자유롭게 받으실 수가 있는데, 꼭 주의하셔야 될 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하실 때는 장착을 하신 후에 장착을 하신 매장에서 반드시 매장이 와이파이가 지원되는지 확인하시고요. 매장에서 와이파이를 지원을 하면 매장에서 와이파이를 잡으시고 애플리케이션을 기본적으로 쓰실 거는 다 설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내비게이션 어플 같은 경우에 지도 데이터를 모두 다 받는 아이나비 어플과 같은 것을 사용을 하시려면 반드시 매립을 하시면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아이나비 어플 같은 경우에는 맵 데이터가 6기가가 넘기 때문에 이걸 와이파이 연결을 해서 다운을 받는 데는 1시간 이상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잡으셔야 되고, 스마트폰을 테더링을 하게 되면 가급적이면 무제한 요금제를 쓰시는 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왜냐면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브리온 TV나 푸비나 K박스 같은 걸 사용할 때는 데이터를 어느 정도 먹어요. 에브리온 TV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HD 화질로 보시게 되면 1분에 7메가, SD 화질로 보시게 되면 1분에 3메가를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소모량이 적다고 할 수는 없고요. 어느 정도 데이터 소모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게 에브리온 TV로 7메가씩 먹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는데, 제가 시간을 재지 않고 보는 상태에서는 이게 사실 1분에 7메가씩 먹는 게 아니라 더 짧게 느껴졌었어요. 그렇지만 확인을 해보니까 1분에 7메가를 먹는 거고요. 아무래도 푸비나 K박스도 동일한 정도에서 데이터를 소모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능들이 지원이 되고 있다는 거를 기본적으로 알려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세부적인 기능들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